개념원리 3학년 1학기 오늘은 180쪽에 있는 내용을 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그 기본형이라고 하는 친구를 위아래로 옮기고 좌우로 옮기는 것을 배웠는데 오늘 배우는 거는 위아래로도 옮기고 좌우로도 옮기는 식을 배울 거야. 그러면 크게 달라지는 부분은 없어. 간략하게만 설명을 해주면 원래 있던 그래프, 그거를 우리는 보통 기본형이라고 하거든. 이 친구의 이름이 기본형이다. 2차 함수의 기본형. 이 기본형의 그래프가 있어. 근데 이 그래프를 오른쪽으로 P만큼 위로 Q만큼 옮길 거야. 오른쪽으로 P만큼. 그러니까 꼭지점 여기가 됐지? 이렇게 된 거야. 그리고 위로 Q만큼. 그럼 여기쯤 왔겠지? 대충 막 이렇게 그려졌다고 생각을 하자. 그럼 얘는 우리가 생각하기에 여기 있던 꼭지점이 여기로 이렇게 옮겨졌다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가 배우는 함수의 관점은 대각선을 생각하지 않아. 옆으로 얼마만큼, 위로 얼마만큼 이렇게 해석을 하거든. 그러면 얘는 P만큼, Q만큼 평행 이동했어요 라고 말을 해. 이 상황을 뭐라고 부르냐면 y는 ax 제곱을 x축 방향으로 플러스 p만큼, y축 방향으로 플러스 q만큼 평행 이동했어요 라고 불러. 평행 이동이라는 건 그 모양 그대로 그냥 좌우 위아래로 움직인 걸 뜻해요. 그럼 평행 이동이라는 말은 알아야 해. 이렇게 이동했어. 그러면 이 꼭지점이 몇 컴마 몇 될까? P, Q 되겠지. 이렇게 꼭지점이 P, Q가 되는 이 함수가 오늘 배우는 저 복잡한 식이야. 그러면 오늘 배우는 저 복잡한 식은 즉 y는 ax만 p의 제곱 플러스 q는 지난 시간에 먼저 배웠던 게 얘 없고 ax 제곱 플 q랑 이렇게 생긴 거를 둘을 합친 그래프라고 생각하면 돼. 이 그래프의 이름을 뭐라고 부를 거냐면 2차 함수의 표준형이라고 부를 거예요. 2차 함수의 표준형. 그러면 우리는 이 친구의 특징을 지난 시간에 배운 걸 기준으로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거든? 정리를 한번 해볼까? 첫째, 이 친구의 꼭지점은 P, Q, P, Q만큼 옮겼다고 알려줬잖아요. P, Q가 돼. 그럼 너희 그러니까 의문사항은 그거야. 왜 얘를 이렇게 옮기고 이렇게 옮겼는데 얘가 됐어요? 그게 헷갈리는 친구들은 지난번 거 이해가 안 된 거야. 지난번에 알려줬잖아. Y는 ax 제곱이라는 애를 y축 방향으로 q만큼 이동하면 식이 어떻게 된다고?
Y는 AX
그렇지. 뿔 q가 돼. 그러면 얘를 x축 방향으로 p만큼 이동시키면 어떻게 된다고?
Y는 A 결국은
그치. x마 p의 제곱이 된다 그랬지. 그러면 내가 다시 얘를 y축 방향으로 q만큼 이동시키면 어떻게 될 것 같아? 뒤에다 q만 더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이거는 마찬가지겠지? 이건 x축 방향으로 p만큼 이동하면 이렇게 되겠지. 결과적으로 우리가 보는 건 얘가 이렇게 되는 과정을 보는 거야. 근데 그거를 얘를 먼저 하고 얘를 먼저 했다. 얘를 먼저 하고 얘를 먼저 했다의 관점으로 볼 거야. 결론적으로 동시에 하는 건데. 그래서 그렇게 나온 식이 우리가 배우는 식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꼭지점이 p, q인 거 구했어? 두 번째 축의 방정식. 그렇지. 정말 여러 번 했잖아. x는 x좌표라고 쓴다고.
축의 방정식은 무조건 x는 뭐로 써요?
어, 맞아, 맞아. 야, 축의 방정식이 뭐라고?
X는
그치, 어?
Y,
이게 뭔가를 줄인 말이라 그랬잖아. 길어서. 그러니까 축의 방정식이야, 원래는.
Y, X축.
그냥, 어? 그치. 원래 이름은 대칭축의 방정식이야.
네.
대칭축의 방정식인데 너무 길어서 그냥 이걸 그냥 축의 방정식이라 부르는 거야. 왜 대칭축이라는 게 생겨? 우리가 배우는 2차 함수는
대칭이요.
어떤 대칭?
선대칭.
선대칭.
선대칭 도형이야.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면 어떤 선을 기준으로 데칼코마니처럼 대칭이라고. 이 선 이름이 대칭축의 방정식이야. 이 선의 이름이. 그런데 이 점의 좌표가 p, q면 이 선의 이름은 x는 p겠지. X는 x좌표 꼴로 우리가 식을 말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그걸 여러분이 좀 잘 연결해서 외워야 한다. 요 두 가지 달라진다. 나머지는 다 비슷해. A는 모양을 결정지어. A가 플러스면 아래로 볼록, A가 마이너스면 위로 볼록.
아래로 위로
절대값 A가 클수록 좁아짐, 넓어짐. A가 클수록 좁아짐.
좁아.
그걸 결정한다고. 나머지 거에 대한 정보는 없어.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정보를 찾을 수 있어야 돼. 그럼 여기서는 이제 여러분이 해야 할 거는 두 가지야. 첫 번째, 그 식을 보고 꼭지점을 찾을 수 있는지, 그걸 할 수 있는지가 첫 번째고, 두 번째는 꼭지점을 보고 꼭지점을 가지고 식을 세울 수 있는지.
요 두 가지를 너희가 할 수 있어야 돼. 어려운 내용이 아니야. 그냥 저기다가 PQ 자리에 짜맞추면 돼. 그런데 너희가 기억해야 될 건 X 마피라는 거. 그러면 또 이야기하겠지. 왜 마피예요? 하는 친구들은 지난 시간 또 이해를 못하는 거야. 왜 마피냐면 사실 자세히 가르쳐 주자면 고등학교 과정에서 더 자세히 못 가르쳐 줘. 그냥 쉽게만 이야기하면 P를 집어넣으면 0이 되게 만든다고 생각만 하면 돼. 그럼 우리는 식을 보고 꼭지점을 찾는 방법을 앞으로 어떻게 연습을 할 거냐면 이러한 식이 있다고 하자. 이 앞에 있는 2는 그냥 모양을 결정하는 거야. 그러니까 얘를 보고 그냥 아래로 볼록인지 위로 볼록인지 결정만 하면 돼. 얘는 아래로 볼록이야, 위로 볼록이야?
아래로.
아래로 볼록이지? 그 다음 꼭지점은 어떻게 구하냐면 첫째, 괄호가 0이 되는 점이 꼭지점의 x좌표야. 지난 시간 했던 거다. 그러면 꼭지점 x좌표는 이 괄호가 0이 되는 x값 4라고. 그러면 x에 4를 집어넣어봐. y가 얼마가 나와? 마칠이지. 이게 꼭지점이라고 생각하면 돼. 꼭지점 x좌표는 괄호가 0이 되는 거. 근데 괄호가 0이 되는 4를 대입하면 얘가 사라지고 y는 마칠이지. 이게 y좌표니까 이게 y좌표가 되는 거야. 구분할 수 있겠어? 하나만 더 해볼까? 이걸 꼭지점은?
마이 마사.
이렇게 찾으면 돼. 그러면 꼭지점이 왜 중요하냐? 우리는 앞으로 그래프를 그려야 해. 그런데 1차 함수 그래프를 그릴 때는 조금 고려할 게 조금 많았어. 근데 얘는 함수식은 복잡한 건 맞는데 그래프를 그리긴 되게 쉬워요. 그 이유가 어떤 식으로 그릴 거냐면 x축, y축을 이렇게 표시해. 그리고 꼭지점을 찾아. 일단 4,7, 4,마칠 할 거거든? 그러면 x가 4니까 4 한 여기쯤. 마칠이면 위일까 아래일까? 그치? 한 여기쯤. 근데 니네가 보기에 리얼리티 없이 상관없어. 모양만 볼 거라서. 그리고 여기를 기준으로 여기가 꼭지점이야? 아래로 볼록으로 그려야 해? 위로 볼록으로 그려야 해? 그치? 아래로 볼록으로 이렇게 그리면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끝. 그러면 대충 그리면 돼. 근데 조금 약간 꺼림칙한 친구들이 있어. 너무 대충 좀 자세히 그리고 싶은데 하는 친구들은 디테일을 계산하고 싶으면 하나만 더 추가해서 그리면 돼요. 디테일은 y절편이야. y절편을 찾아서 표시하면 디테일은 결정이 돼. y절편 얼마야? y절편 어떻게 구해?
X가
x가 0일 때의 y값이지. x 0 집어넣으면 얼마 나오니? 32, 25? 25 나오지. 그러면 이 그림은 틀린 그림이지. 왜냐면 25니까 한 여기쯤 만날 거 아니야. 디테일을 원하는 친구들은 요것만 좀 잘 기억하면 된다고. 아니 이렇게 하겠네? 그럼 반대쪽도 다시 그리자. 한 이렇게? 좀 더 좁게.
그 정도까지만 여러분이 생각하면 되는 거야. 어려운 내용 아니야. 꼭지점을 찾고 그림만 대충 그리라고. 그런데 여기서 디테일을 원할 땐 이런 거야. 이 그래프가 어떤 사분면을 지나나요? 라고 물어보면 좀 디테일하게 구해야 되잖아. 그럴 때는 y좌표를 생각하는 거야. 디테일은 딱 그런 것만 기억하면 돼. 나머지는 그냥 대충 모양만 보는 정도라서 여러분이 모양만 결정할 수 있으면 된다. 그래서 그래프 그리기 어렵지 않아. 왜냐면 여기는 모눈종이 있을 수 있는데 학교 시험에는 모눈종이 없다고. 정말 이렇게 그리고 모든 문제를 다 풀 수 있다고. 그걸 연습해야 돼. 이차 함수를 잘하고 못하고는 꼭지점 찾고 그림 그릴 수 있냐 없냐 이걸로 모든 게 다 결정이 돼요. 어차피 그 전에 있던 내용은 너희가 다 했기 때문에. 두 번째, 꼭지점을 가지고 식을 세우기라고 했지. 이거는 뒤에서 할 거야. 지금 안 해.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여러분이 연습을 하려면 내가 위에서 설명한 이 내용만, 꼭지점 찾는 것만 연습을 해놔. 그러면 이게 숙달이 되면은 이건 일도 아니야. 우리가 배운 내용은 이게 다다. 그 복잡한 내용을 책에서는 막 되게 막 자세하고 막 정리를 했는데 이걸 니네가 이 스토리만 이해를 하면 모든 게 다 해결이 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 그 유형 하나만 좀 설명을 하면 되게 쉬운 유형인데 설명을 할게. 여기서 만약에 이거의 부호를 결정해 주세요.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있어. 이거의 부호는 어떻게 결정을 하냐면, 이 그래프는 이건 어떤 개념이냐면 그래프 보고 문제에서 그래프가 주어졌을 때 부호 결정하는 방법. 그거 하긴 굉장히 쉽다. 그래프는 내 맘대로 막 그릴게. 자, 이런 그래프라고 생각을 하자. 이런 그래프야. 그러면 이럴 때 A랑 P랑 Q의 부호를 그림만 보고 결정할 수 있어야 돼. 첫 번째, A는 플러스일까 마이너스일까? 마이너스야. 왜? 위로 볼록이니까. 두 번째, P는 플러스일까 마이너스일까?
P가 잠깐만 마이너스
B 플러스
아니 플러스 잠깐만 둘 아니
잠깐만 하고 있어.
B 플러스.
잠깐만 X
봐봐, 지금 야, PQ가 뭔데?
X랑 Y
X랑 Y? 아니야.
그거 뭐 뭐지 움직인 만큼 그거잖아요.
아니야. PQ가 뭐냐고. 환장하겠네. 그래, 저쪽에 있잖아. 꼭지점이라고. 그럼 여기가 P, Q라고.
그럼 플러스 둘 다 플러스.
그러면 P는 0보다
P 0보다 크다. Q 0보다 크다. 이런 식으로 위치 보면서 결정하는 문제야. 꼭지점 찾고 P, Q 꼭지점이라고.
아, 네. 뭔 소리였어?
하고자 하는 말이 뭔지 알겠지?
네.
니네가 이걸 할 때 P가 뭐지? 이걸 생각하면 안 된다니까? 이 식이 있을 때 얘가 의미하는 거는 꼭지점이야.
네.
P, Q가 꼭지점이구나를 먼저 생각을 해야 돼. 앞으로 이차함수 문제를 풀 때는 무조건 꼭지점 구하고 나머지를 다 결정을 할 거야. 왜냐면 꼭지점만 하면 모든 것도 해결할 수 있어서 그래요. 디테일은 지난 시간에 했던 거랑 다 유사하고 할 수 있겠지? 대신 내 걱정되는 건 딱 하나야. 여기서 설명했던 이 평행이동이라는 말.
이거 하나가 좀 걱정이 되거든? 그러니까 나중에는 시간이 흐르면 얘를 x축의 방향으로 p만큼 움직였을 때 이렇게 되는 걸 그냥 자연스레 나오면 좋은데 그게 나오지 않는 경우가 있어. 거기서부터 문제가 생겨. 그거는 이거 말고 다른 방법을 설명을 할게요. 그 방법을 들으면서 하면은 생각보다 어렵진 않을 거야. 근데 여기 181쪽에 그거에 대한 설명 하나 나와 있는데 이거는 그냥 버릴 거다. 지난번에 이야기했지만 이건 어차피 고등학교 과정에 대한 설명이라서 자세히 증명할 수가 없어서 그래. 다음 페이지 볼까? 지금 내가 182쪽 개념원리 확인하기는 다 넘어가고 있거든? 충분히 넘어가도 될 것 같아서 넘어가고 있는 거야. 그냥 183쪽 보자. 보통 진짜 학생들이 보통 2차 함수에서 함수를, 그러니까 수학을 많이 포기해. 2차 함수가 진짜 중요한 내용인데 뭘 어려워하는지 난 잘 모르겠어. 내 생각은 그럴 수 있어. 이게 100% 증명을 완벽하게 너희를 이해 못 시킬 수는 있어. 왜냐하면 그거는 내가 설명을 못하는 거라기보다는 중학교, 고등학교가 너무 이게 걸쳐져 있기 때문에 그래. 진짜 너희가 100% 만족할 수 있는 설명은 고등학교 과정에서 할 수밖에 없어. 그러면 중학교 과정에서는 그냥 그래프 해석하는 정도? 그래서 어느 정도는 너희가 암기 과목 공부하듯이 암기가 따라와 줘야 해. 그런데 지금 봐봐. 지난번에 했고 지지난번에 했는데 그거를 기억하는 애가 솔직히 눈 보면 알거든? 여기 중에서 한 두 명이나 될까? 두 명이나 이해를 했을까? 라는 생각이 든다고. 이거는 이해 문제가 아니다. 암기의 문제야. 수학을 단순히 이해하는 과목으로만 접근하면 안 돼. 어느 정도 암기가 수반이 되어야 해. 그렇지 않고 모든 거를 니네가 다 풀 수 있다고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1번 문제 보자. 2차 함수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일만큼 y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 한 식을 구하래. 그러면 우리는 앞으로 이런 식으로 어떻게 접근할 거냐면 x축의 방향으로 마1, y축의 방향으로 플러스 이만큼 평행이동 한 식을 구할 때 아까 설명했던 거 외웠으면 생각보다 쉽게 할 수 있어. 근데 그게 외우지 않으면 조금 골 때리는 상황일 수 있다. 일단 딱 여기까지만 보고 식 세울 수 있겠어? 모양은 똑같아. 최고차 계수 무조건 마오야. 평행이동은 모양을 바꾸진 않거든. 그러면 일단 꼴은 어떻게 돼야 되냐면 이런 꼴이 돼야 돼. 뭐? 이런 꼴. 그럼 여기는 x
아니라
뿔1이 돼야 돼. x 뿔1 제곱, 그 다음은? 그렇지. 그렇게 세우는 것만 연습을 좀 하자고. 근데 되게 중요한 게 뒤에서 이렇게 식 세우는 방법 한 번 더 설명해 준다? 식 세우는 게 어려우니까. 헷갈린다고 나중에 시간이 흐르면. 꼭지점이 마일, 2니까 괄호가 마일 될 수 있도록 상황을 만들고 뒤에 2 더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잖아. 그렇지? 그것만 우리가 연습할 수 있으면 돼요. 자, 2번 문제. 아, 꼭지점의 좌표는 아니 이거?
축의 방정식은?
I
X는 마일. 그냥 마일이 아니야. 그 선의 이름이 X는 마일이야. 지난번에 얘기했지. 니네 지금 헷갈리는 게 뭔지 알아. 방정식의 해를 구할 때 X는 3, X는 5. 답은 5. 아니라고. X는 5. 그게 그냥 full name이야. 이해가 좀 되니? 어. 답이 마일 아니라고. X는 마일이라는 게 선을 표현하는, 그 직선을 표현하는 full name이야. 그렇게 말해주는 걸 연습을 좀 해야 해. 자, 2번 문제. 마3 x 뿌리의 제곱 뿔 4. 얘를 해석하는 문제거든. 얘를 해석할 때는 그냥 2차 함수를 배운 친구들은 약간 기계적으로 그림부터 그린다? 왜냐면 더 쉬우니까. 꼭지점의 좌표는?
2,4 아니 마이컴마 4
아닌데? 그치, 마이 컴마 4지. X가 마일 때 y가 4야. 여길 지나. 그래프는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아래로
아래 위로
위로 볼록이지. 그래서 위로 볼록의 그래프를 그리면 되는데 얘는 조금 디테일을 구하자. y절편 찾아볼래?
Y
y절편 얼마야? x 0 집어넣으면?
잠깐만.
8.
8 아니야.
마이너스 8.
마이너스 8이지. 더 아래쪽에는 여기다 그냥 할게. 여기를 만나면서 그래프는 위로 볼록이니까 그래프 대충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이런 느낌이야. 그리고 나서 이제 문제를 하나씩 볼까? 보기 1번 꼭지점의 좌표는 마이 컴마 4다. 맞니?
네.
맞아. 2번 축이 x는 마이다. 맞니?
아, 네.
맞아. 이게 축이야. 이 축이 x는 마이 맞아. 3번 y축과의 교점은 0, 마6이다.
0,
0, 마8이지. 틀렸어. 4번 2, 3, 4분면을 지난다. 2, 3, 4. 그치? 근데 이게 2, 3, 4를 지나는 거를 분명하게 알려면 y절편을 구했기 때문에 분명하게 아는 거야. 내가 그림을 그려줘서 니네가 그렇게 말할 수 있다고. 그런데 원래 그림을 그릴 때 이렇게 그린다고. 마 2, 4를 찍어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그릴 수도 있고 이렇게 그릴 수도 있다고. 그림을 그릴 때. 근데 만약에 니네가 이렇게 그렸으면 1, 2, 3, 4 다 지나는 게 되잖아. 헷갈릴 때는 y절편 찾으라고. 디테일하게 볼 때는. 그 다음 x가 마이보다 작을 땐 x가 증가하면 y도 증가한다. 이건 계속 나온다. x가 마이보다 작을 땐 이쪽 세상이야. 이 세상에서는 x가 증가하면 y는 증가해야 해. 헷갈리는 거 아니지? X가 증가한다는 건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높이가 높아져 낮아져?
높아져.
높아지잖아. 그걸 x가 증가할수록 y가 증가한다고 부른다고. 지금 우리 이거 네 번째 챕터야. 내 챕터에서 이 유형 빠진 거 단 한 번도 없어. 그런데 니네가 이걸 헷갈릴 수 있다고. 이게 무슨 소리지? 증가가 무슨 말이야? 하면은 앞에 있는 강의부터 다시 봐. 어쩔 수 없어. 이걸 제일 헷갈린다고. 그럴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그래프를 따라갈 때 높이가 높아지는 걸 x가 증가할 때 y가 증가한다라고 부르고, 그렇지 않을 땐 x가 증가할 때 y가 감소한다라고 불러. 그거는 제일 첫 번째 강의인 기본형에서 설명을 해줬으니까 그걸 다시 복습해요. 자, 3번 문제 볼까?
3번 문제는 오른쪽 그림과 같은 포물선이 6, k를 지난데 이 문제가 어려운 이유는 식 세워야 돼서 어려워. 그럼 아까 식 세우기도 설명을 할걸. 식 세우는 건 잠깐 설명을 할게요. 식을 세우는 방법은 그냥 기본적으로 이 식을 먼저 해놔. 이 꼴을 먼저 적어놔. 그리고 나서 PQ를 집어넣으면 돼. 그런데 그래프를 봤더니 이 점의 좌표가 2,3이다. 그러면 P가 얼마란 뜻이야? 2지. Q는 3이야.
3.
여기까지 먼저 해놔. 그런데 여기서 항상 실수하는 게 A를 빈자리로 두지 않고 A를 숫자를 집어넣는 친구들이 있는데 꼭 A라고 적어야 해. 그리고 나서 A를 구해야 한다? 무슨 말인지 알지? 이거를 그냥 안 적는 친구들이 있다고.
아,
처음부터 시작할 때 안 적고 시작한다고.
누가?
니네가 앞으로 그럴걸?
아,
앞으로 그럴 거라고. 지금은 배운 게 별로 없고 문제를 많이 안 풀어봐서 잘 모르는데 이걸 안 적는 애들이 꼭 있어. 자, 이 상황에서 얘는 어디를 지나냐면
컴마
0,2를 지나지. 그럼 A는 어떻게 구할까?
X에다 0을 대입해가지고 Y에다 1을 대입하고 A를 구하면.
그렇지. 둘 다 대입해서 구하면 돼. 그런데 그렇게 구한 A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래. 그런데 사실 여기서 검산의 용도도 필요한 게 위로 볼록인데 얘가 양수 나오면 너희가 계산 잘못한 거야. 무조건 음수가 나와야 한다.
아,
그런 아이들 없을 것 같지? 그런 거 체크 안 하는 애들 꼭 있어. 그런 약간 디테일까지 니네가 좀 생각을 해야 여기를 좀 해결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럴 때 우리는 K를 구해야 하는데 얘가 추가로 6, K를 지난대. K는 어떻게 구할까? 그치.
X에다가 6 대입,
X에 6 대입했을 때 Y값이지? 이게 고등학교 1학년 때도 거의 비슷한 유형으로 나와. 더 복잡해지는 건 아니야. 지금 좀 잘 배워놓으면 고등학교 1학년 함수가 제일까지 아니죠. 좀 쉽다고 느낄 거예요. 자, 이 그래프는 이런 그래프야. 이걸 통해서 우리가 APQ의 부호를 결정할 수 있거든. 첫째, A는 플러스일까 마이너스일까?
마이너스,
그 이유는?
위로
그
그치, 위로 볼록이니까. 두 번째, P는 플러스일까 마이너스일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 이유는?
이게 저기 꼭지점
그 X가 Y, 아니, 마이너스 쪽에 있으니까,
그치. 이 점의 좌표가 P, Q인 거야. 해놓고 꼭지점 X좌표가 음수니까 P는 음수인 거야. Q는
음,
0보다 크지? 높이가 높으니까. 거의 찾기만 하면 돼요. 어렵지 않죠. 5번 한번 볼까? 5번, 6번이 개인적으로 설명하기 참 어렵더라. 왜냐하면 지금 내가 몇 가지를 설명을 안 하고 넘어간 게 있어서 그렇거든? 근데 그건 확실해. 아니야. 나중에 얘기할게.
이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3만큼, y축 방향으로 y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를 그려야 돼. 그 그래프를 한번 구해보자. 원래는 어떻게 하냐면 원래는 이렇게 해. 원래는 x축의 방향으로 3만큼 이동하잖아. 그러면 x 자리에 x-3을 대입해. 그게 앞에서 내가 설명을 안 한 내용 중에 하나야. 근데 이거를 왜 설명을 안 했냐면 아까도 말했지만 막 확실하게 증명을 못 해주니까 그냥 빼버린 거거든. 근데 이러면 좀 편하긴 편해. 근데 이 방법으로 설명을 안 할 거야. 그래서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 조금 복잡하지만 이 방법으로 하자. 이걸 어떻게 해석하냐면 2차 함수는 2차 함수를 대표하는 대표점이 존재해. 이 2차 함수 하면 걔를 대표하는 점이 존재한다고. 그게 뭐야? 꼭지점이야. 그걸 니네가 약간 와닿아야 하는 게 내가 2차 함수 그래프를 그릴 때 제일 먼저 찾은 게 꼭지점이잖아. 꼭지점의 위치만 알면 그래프를 결정할 수 있어서 2차 함수를 대표하는 대표점은 꼭지점이에요. 그러면 만약 어떠한 2차 함수를 이렇게 이동을 시켰다라고 하면은 우린 앞으로 이 문제를 어떻게 풀 거냐면 꼭지점을 이동해서 풀 거야. 자, 이 친구의 꼭지점은 몇 컴마 몇이야?
마,
2,1.
1이지. 그러면 그냥 그 2,1을 x축의 방향으로 3만큼, y축의 방향으로 y만큼 평행이동을 시키자고.
컴마.
그러면 그 결과는
5,1.
5, 마일 되지.
네.
그럼 우리가 구하는 2차 함수는 꼭지점이 5, 마일인 걸 구하면 되는 거야. 식 불러봐. y는.
Y는 마이너스
그렇지. 여기서 일단 첫 번째 난관은 마이너스가 붙어야 돼. 평행이동은 그 모양 그대로 이동을 하는 거야. 모양이 바뀌지 않고 그 모양 그대로 좌우 위아래로 이동을 한다고. 그런데 2차 함수의 모양을 결정하는 수가 뭐라 그랬지? 그치. 이 숫자가 2차 함수의 모양을 결정하는 수라 그랬잖아. 그 수가 같아야만 모양이 일정하기 때문에 이렇게 평행이동을 했을 때는 모양은 안 변해야 해서 앞에 마이너스 1이 와야 돼. 그 다음 뒤는 어떻게 적을까?
X 마 5
X 마 5 제곱 Y.
마
그렇지. 그렇게 구하는 걸 연습하면 돼. 꼭지점이 이동했어요로 우리는 외우자 그냥. 이게 제일 나아. 그리고 나중에 조금 깨달음이 있을 거야. 자, 이렇게 했대. 그럴 때 축의 방정식이 A고 Y축과 만나는 점이 B일 때 A 더하기 B를 구하래. 축의 방정식은?
X는 5
X는 5, 그렇지. Y절편은?
마, 안 25
마 26.
마26, 그치. 참고로 Y절편을 구하라고 하면 마26 이렇게 적던지 아니면 Y절편 구하세요라고 하면 이렇게 적어야 돼. Y절편의 좌표를 구하세요라고 하면 0, 마26이다. 구분할 수 있어야 돼.
Y절편은 그냥 그 Y축이랑 만나는 그 숫자를 말해. 그래서 Y절편을 구하세요라고 하면 이거, Y절편의 좌표를 구하세요라고 하면 이렇게 적어야 된다고. 이거 서술형에서 이걸로 다 틀리다고 해버려. 연습해야 돼. 구분할 수 있어야 돼. 자, 마지막 6번 보자. 아, 6번이 최악이거든? 사실 얘는 그냥 빼고 싶은데. 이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만큼 평행 이동한 후 X축에 다시 대칭한 그래프를 그리래. 이게 최악이야. 그러면 그냥 순서대로 한번 해보자. 얘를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 5만큼 평행 이동한 식은 뭘까?
Y는 마이너스 2 괄호치고 x y
X마 2, 마 5.
제곱
그렇지. 이거야. 그런데 이 그래프를 다시 X축 대칭 이동한대.
부호가
맞아. 부호가 바뀌어. 그런데 내가 X축 대칭 이동을 쉽게 하는 방법을 설명을 안 했어. 지금 설명할게. 이 그래프를 그려서 보여주려고. 이 그래프는 꼭지점의 좌표가 2,5예요. 그리고 그래프는 위로 볼록이야. 내가 이 그래프를 X축 기준으로 대칭 이동을 할 거야. 얘를 기준으로 대칭 이동시킨다고. 그러면 모양이 어떻게 될까?
이렇게 뒤집어서
그치. 뒤집혀, 뒤집혀. 그리고 나서 꼭지점이 얼마가 될 거니?
2,5.
그치. 2,5가 돼. 여기를 기준으로 이렇게 뒤집혀. 이게 X축 대칭 이동, X축을 기준으로 대칭 이동시키는 방법이거든? 그러면 이걸 가지고 너희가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일단 이거 식을 한번 구해보자.
y는
얘가 원래 마이였잖아. 최고차 계수가.
1로
근데 얘가 모양은 그대로인데 부호만 바뀌는 거야. 2로 바뀌어. 그리고 꼭지점은 2,5지. 이렇게 바뀌는 거야. 그러면 어디가 바뀌었는지를 좀 보자. 어디가 바뀌었냐면 여기랑 여기 부호가 바뀌었어.
음,
그치? 이게 앞으로 우리가 대칭이동을 쉽게 생각할 방법이야. 대칭이동을 하자면 어떻게 되냐면 얘도 부호가 반대로 바뀌고 얘도 부호가 반대로 바뀌어. X축을 기준으로 대칭이동하면. 그런데 그거를 나중에는 공식처럼 정리를 해줄 때는 어떻게 할 거냐면 X축 대칭하면 Y를 마 Y로 바꾼다. 나중에는 이렇게 설명할 거야. 자, 왜 그런지 설명을 해줄게. 원래 그래프가 얘였어.
얘를 x축 대칭 이동 해주세요 라고 하잖아. 그러면 그 결과는 어떻게 되냐면 이 y를 마이너스 y로 바꾼 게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원래 그래프가 이랬는데 원래 그래프에서 나온 이걸 y값이라고 하지. 얘를 그냥 반대로 뒤집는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x축 대칭 이동 할 때는 x가 아니라 y를 마y로 바꾼다. 그렇게 외울 거야. 그럼 마y로 바꿨지. 근데 이건 우리가 알고 있는 예쁜 식이 아니잖아. 마마마 곱해줘. 그럼 다 플러스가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구한 식이 나오는 거야. 알겠어? 이거는 외울 수 있다. 그 원래 있던 y를 부호를 반대로 바꾸니까 y를 마y로 바꾸는 거야. 그런데 얘는 이렇게 하는 걸 연습하는 게 맞아. 이거는 증명하기가 쉬우니까. 그래서 여기까지 여러분이 좀 잘 기억을 하면 돼. 복잡했지?
괜찮았어요.
숙제는
그러면 이렇게 하자. 이거 일단 너희가 다 못해.
네.
그래서 일단은 숙제로 할 만한 거를 좀 체크를 하면 186이랑 187은 니네가 할 수 있어.
네.
그러면 일단은 수업은 여기까지만 하면 되겠다. 수업은 여기서 마치고.